사랑의 하나님, 비록 우리들이 성전 안에서 함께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비대면이라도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고통 속에 있습니다. 코로나로 연이은 태풍으로 삶의 터전을 잃고 가족 잃은 슬픔에 살아가는 많은 이웃들을 위로해 주시고 인도하시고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늘 당연시 여겼던 우리들의 일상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했는지를 이제야 깨닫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게 하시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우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전도사님이 우리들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큰 은혜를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이 말씀을 붙들고 감사하며 실천하며 살아가는 한 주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답답한 일상을 보내고 있을 우리 아가들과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 이 또한 지나감을 믿으며 하나님의 날개 아래 보호받으며 낙심하지 않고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모여 예배 드릴 날을 사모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들에게 늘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르르 재미있는 아기 학교 폴짝 폴짝 뛰어서 제일 먼저 왔어요. 까르르 까르르 까르르르르 신나는 우리 학교 폴짝 폴짝 뛰어서 제일 먼저 왔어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아기 학교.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학교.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갓키즈스쿨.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는 갓키즈스쿨. 넘치는 갓키즈스쿨. 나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말씀 따라 하루하루 살아요. 나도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사랑하는 거 나눠주고 도와주고 할 수 있어요. 나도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거 말씀 따라 하루하루 살아요. 나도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사랑하는 거 나눠주고 도와주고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우리 같이 오늘 말씀의 제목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시작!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우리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의 제목 다시 한번 큰 목소리로 같이 읽어봐요. 시작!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하셨어요. 오늘 말씀에는 요나라는 사람이 나와요. 우리 친구들은 요나가 누구인지 잘 아직 모르죠? 오늘 말씀 들어보면서 요나가 누구인지, 또한 오늘 말씀에서 요나라는 사람에게 어떠한 일이 일어났었는지 우리 함께 배워보도록 해요. 그 전에 전도사님과 함께 오늘의 말씀 따라서 성경 먼저 읽어보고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따라서 해보세요. 오늘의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우리 다시 한번 같이 해볼게요. 여호와의 말씀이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요나 3장 1절에서 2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성경 말씀 과연 요나라는 사람에 관한 말씀은 어떠한 말씀일까? 우리 같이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볼게요. 자, 오늘 말씀 속으로 출발!
가서 전하라 주의 구원의 말씀. 요나는 싫어요 도망갈래요. 비바람 불어와 바다에 풍덩. 하나님의 큰 물고기 꿀꺽. 가요 전해요 주의 영원한 사랑. 요나는 좋아요 순종할래요. 큰 물고기 속 회개한 요나. 하나님을 따라서
오늘 말씀에는 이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의 이름은 바로 요나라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요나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 하나님의 말대로 행동하지 않아 죽을 뻔한 아주 위험한 일을 경험하게 되었다는데요. 그 요나 아저씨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 우리 같이 오늘 말씀 들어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 친구와 싸우는 것, 욕하는 것 등등 되게 여러 가지가 많이 있을 거예요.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그러한 죄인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죄의 모습을 싫어하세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자기들이 힘이 세다고 강하다고 하나님이 필요 없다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며 다른 사람들과 싸우고 욕하고 죄를 짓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은 니느웨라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니느웨에 사는 사람들의 죄를 짓는 모습을 보시고 무지무지 화가 나셨어요. 그래서 그곳에 있는 사람들을 엄청 혼내주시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전에 오늘 말씀의 주인공 요나 아저씨를 향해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요나 아저씨에게 말씀하시기를, 요나야, 너가 저기 저 니느웨라는 곳으로 가서 그곳 사람들이 더 이상 죄를 짓지 말고 하나님께 그들의 죄를 회개하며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라고 하여라. 만일 그 사람들이 죄를 계속 지으며 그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으면 40일 후에 그곳에 있는 모든 것들이 죽게 될 것이라고 경고하여라 라고 하나님께서는 요나 아저씨에게 말을 했어요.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요나 아저씨는 니느웨 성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괴롭히며 괜히 갔다가 자기도 맞을까봐 겁이 나서 두려워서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러한 요나 아저씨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하나님 몰래 저기 저 멀리 딴 곳으로 도망치려 했어요. 요나 아저씨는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니느웨가 아닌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타고 도망쳤어요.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요나 아저씨가 배를 타고 바다를 항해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비가 쏟아지고 바람이 세게 불더니 파도가 높이 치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 바다에서 항해하고 있던 배는 강한 바람과 또한 강한 파도로 인하여 바다에 빠질 위기에 처했어요. 그 배에 타고 있던 사람들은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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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하며 벌벌 떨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조금 전까지만 해도 좋았던 날씨가 갑자기 왜 이렇게 변했는지 알아보았어요. 그들은 제비뽑기를 통하여 이 모든 일이 누구로 인하여 일어난 건지 알아보고자 했어요. 그랬더니 이 모든 것을 바로 그들과 함께 있었던 요나 아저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이렇게 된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그것을 안 사람들은 요나 아저씨를 바다에 던졌어요. 그랬더니 거짓말처럼 조금 전까지만 해도 강하게 불었던 바람이, 높은 파도가, 강한 비바람이 조용하게 변해버렸어요. 더 이상 바다에 폭풍이 일어나지 않았어요. 한편 바다에 빠진 요나 아저씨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바다에 빠져 허우적거리고 있었는데 그때 바다 저편에서 어마어마한 커다란 물고기가 나타나서 요나 아저씨를 꿀꺽 하고 삼켜버렸지 뭐예요. 커다란 물고기에 잡아먹힌 요나 아저씨는 다행히 죽지는 않았어요. 물고기에 잡아먹힌 요나 아저씨는 3일 밤낮으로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답니다. 요나 아저씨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던 것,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자기 마음대로 행동했던 그 잘못한 것들을 하나님께 용서해 달라고 기도를 했어요. 그러자 요나 아저씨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 그의 잘못을 회개한 그 요나 아저씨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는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 아저씨를 다시 땅으로, 육지로 토하게 하셨어요.
물고기 뱃속에서 나온 요나 아저씨는 니느웨 성으로 가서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시키신 말씀하신 대로 행동했어요. 요나 아저씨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그동안 죄 지은 것을 용서해달라고 회개하세요. 당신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40일 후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죽게 될 것입니다. 그 말을 들은 니느웨 성의 왕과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들이 지은 죄를 하나님께 용서해달라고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회개하자 그들을 혼내시려고 했던 그것들을 멈추시고 용서해 주셨어요. 그로 인하여 니느웨 성에 내리겠다는 재앙을 내리지 않아 그곳 사람들을 살 수 있었어요. 그래요. 오늘 말씀에서처럼 우리가 때론 하나님께 죄를 지으며 잘못한 것이 있어도 하나님께 나와 잘못했다고 우리가 회개하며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또 오늘 말씀에서 요나 아저씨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 바다에 빠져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듯이 아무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잘못을 깨닫게 하기 위해 때로는 우리에게 벌을 내리시기도 해요. 우리가 그때 하나님께 불평하며 원망하지 않고 우리의 잘못이 있는지 되돌아보며 하나님께 회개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같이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 구호에 맞춰서 준비하고 같이 기도해 볼게요. 두 손은 모으고 두 눈은 감고 기도 드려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니느웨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요나를 니느웨로 보내셨어요. 니느웨 사람들이 죄를 깨닫고 회개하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용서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사랑하시는 분이세요. 우리도 모든 사람을 사랑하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